시골의 풍경이 되겠습니다. 시골의 아침 풍경. 오늘 24년도 300일째 되는 날입니다. 10월 27일. 해가 뜬 지는 뭐 1시간 지났고요. 이렇게 정겨운 시골 농촌에서 바라보는 아침 풍경이 되겠습니다. 멋지죠? 이렇게 동네 집들이 이렇게 보이고요. 여기도 이제 집이 있고 여기도 집이 있고 앞에 생강밭이 있고 이렇게 녹록길이 있고 저 뒤로 시내로 나가는 길도 보이고요. 아, 고향이죠. 이게 고향. 여러분의 고향. 여러분의 고향. 여러분의 고향에 아침에 해가 뜨고 있습니다. 너무 정겹죠? 하늘도 보십시오. 오늘 하늘은 많이 흐렸어요. 아침 8시에서 8시 반 정도 되어 가고 있는 <clears throat> 시점이 되겠습니다. 쨍한 <clears throat> 생강밭. 그렇죠. 그리고 안개가 자욱히 내려 있는 산자락. 예쁜 농촌 풍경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